자, 이제 양 팀의 요원 선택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프록시 선수가 레이나.
아, 자신있게 레이나 픽.
어허.
와.
어, 이거 진짜 본인의 에임으로 모든 거를 뭐 욕탕이 됐던 메인 메인 B main 싸움이 됐던 그냥 싸움을 이기겠다는 의지 말고는 다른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픽은 아니라서 바인드에서는.
네. 그리고 썬 선수가 일반적으로 좀 엔트리 제트를 잡았던 것에 비해서 아스트라를 잡아냈습니다.
와. 야, 근데 진짜 화끈하게 가네요. 이러면 비로 가야죠.
네.
B side 두 명.
근데 캐리아가 어쨌든 뒤를 물고 늘어지면은 오히려 좋은 상황들이 연출될 수 있는 거라서 프록시는 킬만 만들어내면은
네네.
아, 눈 멀었어요.
아,
아, 브리치 붑스. 트레이드.
그래도 교환은 나쁘지 않고,
오, 이거 싸워줄 이유가 없어요. 아, 이거
오.
아, 약간 약간 우왕좌왕했는데요.
망했네요. 네, 그렇죠.
갈팡질팡하다가 스파이크가 드랍이 돼버린. 그러다 보면 결국 뒤로 돌아오는 바이퍼가 다 때려잡아 줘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보고 있어요.
네, 일부러 지금 일단 어그로 끌어줬기 때문에 아,
어, 에임. 아.
아.
이러면 희망이 좀 많이 없어지는 덴붕이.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팀 에이스가 떴네요. Alpha Six Gaming 좋은. 어, 공찬호.
어. 어, 근데 갑자기 단단해졌어요, 느낌이.
네, 오.
예.
한 번 더?
어우, 많이 아픈데요, 이거는.
일단 체력이 많이 소실이 됐고.
아, 그래. 요격, 목욕탕 앞을 잘 조여놔가지고, 아, 근데 졌어요.
와,
와!
백업.
대형 사고가 났네요, 여기서.
총기를 모두 샀었던, 굉장히 소모가 많았었던 라운드를 케이지에이가 패배를 하게 됩니다.
예.
일단 칼날 폭풍을 꺼내 들고 대기 중입니다. 욕탕 앞에서 나와 있는데요.
어, 저기에 연막 폭발을 던져서 설대 쪽을 자, 먼저 자를 생각인데, 아, 이거
아,
와!
좋았고요.
그리고 연막 안에 캐리아의 좋은 판단이긴 했는데 위치가 뻔해지면 안 돼요.
예리하게 오른쪽 스쳤어요.
어, 이제 서로, 서로 놓으셨어요.
어, 잡혔어요.
자, 오, 잡아줬습니다.
아,
이거
장막 내려가요.
이러면, 이러면 많이
부패 끝날 때.
구덩이.
할만하죠. 많이 할만하죠.
네.
어!
아!
Thank you 화살.
이러면
나 여기 있다.
와.
아, 이게 이렇게 되네요. 화살 막발에 꽂혀서.
네.
야, 이거 지진강타 그냥 밀고,
치만으로도 기분 좋아요. 아끼다가 이코스를 당합니다, 이거.
예, 반해체하면 돼요. 예.
아그네스가 일단 두 명을 램프에서 세
예.
아,
명까지.
이러면 안 써도 되죠.
그렇게 또 한 번 아낄 수가 있게 됐네요.
야, 이건 진짜 완전 진짜 숙성되고 있어요.
예, 안전지대예요.
예.
완전 지진강타를 쓰지 않아도 되는. 아, 한 번 더 섬광으로. 그리고 공찬우 선수의 마무리.
욕탕에 두 명이 있기, 있기 때문에.
오, 와.
어, 캐리아.
자, 삼 대 이로 Alpha Six Gaming 한 명 더 많고 일단 지진강타를 통해서 네, 자, 덴보이 선수를 잡아냈네요.
자, 욕탕 잘 돌긴 했거든요. 서로. 아, <laughs> 아니 하필 딱 들어오는데 장막이 올라가가지고.
막혔어요.
예.
그리고 유일한 변수인 장막과
와!
와, 와, 날카로웠습니다.
예.
건이.
이어지는.
화력 차이가 안 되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엇각으로 이렇게.
그리고 장막 내려가면은 아그네스가 일부러 기다리고
아, 두 명까지.
네.
있죠. 에...
또 돌렸어요. 그리고
아, A 사이트로 향하네요.
그리고
바이퍼가 바이퍼가 킬을 노리겠다. 레이나랑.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이거 오도 좋은데요?
오, 좋습니다.
예, 오도 좋아요. 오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렇죠. 레이나가 정리.
와, 이거죠.
예, 오도 좋았어요.
감쌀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일단 한 방을 맞긴 했어요, 여진.
근데 이런 오도가 왜 나올 수 있느냐? 윈도우를 먹었다. 그 램프 입구까지 내가 먹었다는 정보를 줬을 때.
오.
네. 와, 근데 이거 진심으로 그냥 뛸 생각이거든요.
더 확인.
와, 근데 우주장벽을 연결했나 맞고 엘보는 누가 밀어? 엘보를.
자, 균열!
아, 건희가 이게 지금 들어오다가 메인에서 혹시나 윈도우 아래 봐서 연막샷을 했는데 하필 점프 타이밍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가지고 아,
아, 이거는
네.
A 다리가 좀 재밌네요 이렇게 되면서.
네. 차라리 우주장벽을 활용할 거라면은 그냥 A쪽 목욕탕을 먼저 먹고 트리플 앞에 설치하는 우주장벽을 쓰고 나서 본인들이 좀 이제 조율했으면 사냥꾼의 분노도 있는 턴이었기 때문에 해체자를 노릴 수 있는 셋업이었거든요.
어?
아, 빠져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충격 화살도 두 개나 있는데 램프를 가다 만약에 잘리면 난리 납니다.
네.
위치는 좋지는 않아요 솔직히 이거는.
어, 프록시.
자, 아,
부시.
하지만
어어어?
아,
몹스. 자, 균열 일단 램프.
어, 근데 이거 소바의 소바의 위치가 갇혀있으면 안 돼요.
균열 이거 들어갔어요. 균열은
적들을 당겨.
자, 뒤로 쭉 빠져줍니다.
예, 충격 화살이랑 사냥꾼의 분노로 막으려고 빠졌어요.
램프 피었어요. 어.
반해체.
불러야죠 불러야죠 불러야죠.
아, 이러면 건희가
와.
이러면은 궁, 아우
붙어주고 반해체.
그렇죠.
궁 못 써요.
건희가 오거든요.
아,
아, 이러면 해체돼요. 이거 해체해야죠.
아!
아,
어,
절대 포기하지 마.
아니
야.
야,
반해체 이상까지 갖고 거기면은 반해체 눌러 그냥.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애쉬 사이트 메꿔야 되는 지금 셋업이거든요.
와, 전진 전진 순간이동기 여기. 와, 이거 지...
아, 이거 알아요. 오, 한 명.
균열, 균열.
야, 균열
와, 그런 셋?
와,
제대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프록시.
자, 변수가 있는 게 프록시가 그래도 괴물이라는 거.
와.
네. 자, 삼 대 이. 아,
야.
아, 이게 찍혀서 어?
건희.
네, 네, 괴물 아이엔지예요.
이러면 뭐 일, 아.
어!
어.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브레이킹이 제일 어려워요 원래.
자, 섬광, 섬광 그대로 건희 선수.
어.
아, 근데 진짜 몹스 선수가
앞선 경기의 그 무기력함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지금.
맞아요. 뭔가 활기가 좀 넘치는 듯한 Alpha Six Gaming의 움직임입니다.
어, 그리고 브리치와 지금 연계 자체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예.
그러니까 앞선 경기는 무브즈 선수가 이제 소바를 잡았는데 이게 브리치를 잡으니까 아예 다른 그림이고요.
와. 그리고 아그네스가 또다시 한번 트레이드 킬을 만들어주면서 분위기까지 가져와서
아,
와, 월 샷도 잘 먹히네요.
이거는 사실상 끝났다고 볼 정도로 기울어냈네요. 예.
야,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되면은 이 경기를 바라보고 있는 스트레이트 워페어는 어 뭐지? 지금 이런 식으로 브리치 저기 그 브리치의 어떤 스킬 연계와 세팅 자체가 좋다.
어, 어.
어?
와, 그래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눈을 너무 오래 멀어서.
예.
그리고 트레이드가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굉장히 좀 고무적인 상황이에요. 자, 삼, 사 대 이 상황에 이제 케이지에이는 마지막 아, 승부를 좀 걸어봐야 하는데 혼자 남았습니다. 선.
야,
이거는 뭐 총기가 에.
아, 어렵습니다. 공찬호 선수가 마지막 샷을 마무리했네요. 십삼 대 삼으로 Alpha Six Gaming이 또 한 번의 기회를 가져갑니다.
연기 느낌과는 좀 사뭇 다르지 않을까. 그리고 아그네스와 특히나 그 무브즈의 어떤 그 연계를 이용한 뭐 레이의 움직임이라든가 건희의 움직임 너무 좋았습니다.
음. 네.